Tax refund의 모든 것.
나 이번에 유럽 여행 가게 됐어. 우와, 좋겠다. 유럽이면 쇼핑 꼭 해야지. 꽤 큰 지출이라 고민 중이야. 그래도 절호의 기회지. 한국에서 사면 비싼 명품 브랜드를 유럽에서는 세일가에 구입할 수 있고 세금까지 환급받을 수 있다고.
여행자만 즐길 수 있는 스마트한 쇼핑 방법, 바로 tax refund입니다. 특히 유럽 여행을 준비 중이라면 꼭 알고 가야 하는 tax refund의 모든 것을 저 티엠아이맨이 알려드릴게요.
티엠아이맨, 제가 이번에 유럽 여행을 가게 됐는데요. tax refund에 대해 자세히 알려줄 수 있어요?
그럼요. Tax refund이란 말 그대로 세금을 환급받는다는 것인데요. 여행을 위해 방문한 국가에서 외국인이 구입한 물품을 현지에서 사용하지 않고 반출한다는 조건으로 부가가치세 브이에이티를 다시 환급해주는 세금 환급 제도를 말한답니다.
그렇다면 누구든 제약 없이 tax refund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Tax refund에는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조건은 유럽 거주자가 아니어야 한다는 점. 여행자를 대상으로 하는 혜택이기 때문에 현지에서 삼 개월 이상 장기 체류를 하거나 어학연수, 워킹홀리데이 중이라면 tax refund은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tax refund의 가맹점이어야 한다는 점. Tax refund은 아무 가게에서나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가게에 tax free 로고가 있는 가맹점에서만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여권을 꼭 소지해야 한다는 점. 여행 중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해요. 네 번째는 tax refund을 받을 수 있는 최소 구매 금액을 충족하여 물건을 구입하는 것. 나라마다 세금을 부과하는 방법과 최소 구매 금액과 기타 조건들이 조금씩은 다르기 때문에 여행을 떠나는 나라의 tax refund 조건을 꼭 확인해보세요. Tax free 가맹점에서 일정 금액 이상을 구입했다면 여권을 제시하고 점원이 주는 환급 서류에 여권 번호 등 몇 가지 정보를 적습니다. 카드로 환급받고 싶을 때는 카드 번호를, 수표로 받을 때는 한국의 집 주소를 기입해야 해요. 주소를 적을 때는 영문으로 정확히 확인해서 기입해야 하니 주의하세요. 카드로 환급받을 경우 수수료가 현금에 비해 낮은 반면 일주일에서 길게는 삼 개월이 소요될 수도 있으니 잘 선택해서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서류 작성이 끝나면 점원이 주는 두 장의 서류는 잘 보관하고 있어야 해요. 공항에 가면 체크인하기 전에 구입한 물품들을 세관에 보여주고 매장에서 받았던 서류에 출국 증명 스탬프를 받아요. 스탬프를 받은 봉투에 다시 넣어 공항에 붙이거나 공항 내 환전소에 제시하고 현찰로 받을 수 있어요. 나머지 서류는 영수증이니 귀국한 후에도 환급이 완료되지 않았다면 잘 보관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주세요. 일, 이 개월 후에 카드를 통해 통장으로 들어오거나 집으로 수표가 도착할 겁니다.
티엠아이맨, 텍스리펀은 꼭 공항에서 받아야 하나요?
Tax refund은 현장, 시내, 공항 등 여러 곳에서 받을 수 있어요. 여행 일정에 맞춰서 가장 편한 방법을 찾아 이용하면 된답니다. 공항에서 환급을 받으려면 조금 일찍 서둘러 도착하는 것이 좋아요. 공항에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촉박하면 tax refund을 포기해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공항과 상황에 따라 tax refund 장소가 바뀌는 경우가 있으니 공항 직원에게 문의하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유럽 시내에는 사설 tax refund 에이전시가 존재해서 공항에 가기 전에 미리 환급받을 수 있는데요. 현금 환급 또는 카드 환급을 신청하고 이유 최종 국가 출국 시 공항에서 세관으로 가면 된답니다. 공항 세관에서 tax refund 서류 확인 도장을 받고 서류를 제출하는 것을 잊으면 세관 확인 절차 누락으로 tax refund 받은 금액을 다시 내야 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유럽의 tax refund의 장점은 귀국 전 마지막 국가에서 다른 국가에서 산 것들까지도 한꺼번에 환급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유 내 tax refund은 원칙적으로 이유 마지막 출국 국가에서 받도록 되어 있는데요. 만약 이유 내 여러 국가를 여행한다면 마지막 출국하면서 tax refund을 받는 것이지요. 출국하기 전에 물품을 사용하게 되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 그대로 가지고 있는 쪽을 권장드립니다. 알뜰한 해외여행의 마무리 단계라 할 수 있는 tax refund. 특히 유럽 여행에서 tax refund은 한 줄기 빛과도 같으니 잊지 말고 활용해 보시길. 여기까지 Travel Makes Intellect 티엠아이맨이었습니다. 여행 온도는 몇 도? 백이십오 도도 기억해 주시고요. 여행에 대해 궁금한 건 뭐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티엠아이맨이 지구 끝까지 찾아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럼 goodbye everybody.